토마토. 몸에 좋다고 많이 드시죠? 그런데 이 음식들과 같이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첫째, 오이냉국처럼 찬 음식입니다. 토마토도 성질이 차기 때문에 냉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 기능이 떨어지고 소화가 잘 안 됩니다. 특히 속이 약한 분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. 둘째, 설탕이나 케첩 등 단맛을 더한 음식입니다. 이런 당류는 토마토의 영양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셋째, 계란 프라이나 기름진 음식입니다. 토마토 속 산 성분이 기름과 만나 위산 분비를 과하게 만들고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토마토는 삶은 달걀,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영양 흡수율이 높고 위장에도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. 선생님들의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